페더럴웨이 한인회가 창립 14주년을 맞아 지난 7일 페더럴웨이 한인회관에서 창립 기념식과 김영민 회장과 김행숙 이사장의 공식 취임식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누가 회장으로 열심히 했다 하는 평가를 시간을 따로 만들어가지고
지난 2020년부터 회장직을 맡은 김영민 회장과 김행숙 이사장은 그동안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취임식을 못했던 두 사람은 올해까지 내리 4년 동안 한인회를 이끌게 되었습니다.
대해서 임원 이사님들과 함께
김영민 회장은 취임사를 통해 취임식을 못해서 이임식을 못했던 것 같아 결국 취임식을 하게 된다며 웃음으로 행사 분위기를 밝게 만든 후 작년 11월 후원의 밤 때 말한 대로 사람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마음을 얻는 이청득심의 자세로 회장에 임하려 하지만 쉽지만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더 후원해 주시고 할 수 있는 일들이 무엇인지를 문득 깊이 생각을 하면서 그 일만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 수 있는 일들이 무엇인지 문득 들어보니까 사실 오늘이 퇴임식이 돼야 되는데
김 회장은 이어 팬데믹의 힘든 시기에도 한인회 임원과 이사들과 함께 3년 동안 동고동락하며 호흡을 했다면서 회장으로서 잘했다는 평가를 받기보다는 열심히 했다는 평가를 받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신 이사님들 퇴임을 하셨기 때문에 취임식을 안 했기 때문에 이걸 1차 단계를 완성을 저희가 그랜드 오프닝을 하려고 했었어요. 네, 지난 3년 동안 계속 팬데믹으로 해가지고 취임식을 못하고 계속 임기를 시작을 했는데요. 아쉽게도 <laughs> 4년 만에 오늘 드디어 저희가 창립 14주년 기념을 하면서 취임식을 갖게 됐습니다. 뜻깊네요, 아주. <laughs> 저희 페더럴웨이 한인회는 동포를 사랑하고 상호 친화하며 행복을 공유하는 한인회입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저희들을 격려해 주셔야지 그게 자연분이 돼서 저희들이 한인회다운 한인을 만들어 나가는 것 같습니다. 계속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올해는 특별히 저희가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거는 지금 한우리 가든 착공과 준공입니다. 저희가 당초 3년을 계획을 세웠던 거를 한 번에 올해 모든 거를 다 공사를 완료를 할 것 같습니다. 특별히 동해시에서 정자도 기증해 주기로 했고, 또 페더럴웨이 시에서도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 주셔가지고 올 가을 정도에는 저희들이 공사를 마무리해 가지고 한우리 가든이 드디어 저희들 품 안에 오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소리로 공유하셨고 로봇 없이 생사 말씀을 다 하셔서 저는 어떻게 저런 하고 지금 컴컴한데 오신 분이 보통 많이 아니고 목사 선생님과 말고 한국을 갔다가 지금 왔는데 너무 이렇게 하고 지금 좀 떨리는 마음이 있거든요.
김행숙 이사장은 3년 전 팬데믹으로 취임식도 못하고 봉사를 해오다가 한인회 14번째 생일에 취임식을 하게 되어 기분이 묘하다고 말하고 유대인들은 공동체에 새로운 형제가 들어오면 온 공동체가 도움을 주게 되고 공동체의 도움을 받은 사람은 다른 기회에 또 다른 유대인 형제를 기꺼이 돕는다고 한다면서 공동체 의식의 연결고리 속에 회원과 지역사회와 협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아의 아픔으로 받아들여 서로 도움을 주고 받을 수 있는 한인회가 되었으면 얼마나
페더럴웨이 한인회 초대 회장을 맡았던 고경호 전 회장은 10년 전 김용규 전 회장들과 함께 시민이 이용하는 산책길에 진달래, 개나리를 심고 사람들이 쉬어갈 수 있게 의자나 벤치를 하나 놓자는 아이디어가 이제는 한우리 공원이라는 대공사가 되었다며 꿈을 현실로 만든 것은 김영민 회장이다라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페더럴웨이 한인회는 통합한국학교 10대들과 노인 모임인 상록회, 청장년층으로 이루어진 한인회와 학부모회 등 3대가 함께 연대해서 톱니바퀴처럼 어울리며 끈끈한 연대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30년 동안 매년 4회 진행되는 페더럴웨이 한인만을 상대로 하는 시정보고회를 지원하고 있으며 지난해 10월 인천에서 있었던 세계 한인회장 대회에서 이 시정보고회가 우수 모범 운영 사례로 선정되어 책자에도 소개되었습니다. 한편 지난해 페더럴웨이시와 자매결연 22주년을 맞은 동해시 자매도시공원에 한우리탑을 건립하고 개막식을 10월 말 가졌습니다. 페더럴웨이시는 아쿠아센터 인근에 건립될 한우리공원 건립을 위해 조성된 기금이 31만 달러에 달해 올해 준공식을 갖습니다. KBS와 이윤석입니다.
KBS와 뉴스는 후드가 필요 없는 바베큐 그릴 나노 그릴과 건강한 맛의 시작 아리랑 바베큐가 함께합니다.